원형 큐 부분을 맡은 서현규라고 합니다. 원형 큐는 제일 처음에 앞 요소는 제일 마지막 요소, 제일 마지막 요소의 뒷 요소는 제일 앞 요소라는 개념입니다. 그림과 같이 원형 큐는 front가 자료가 저장되어 있는 끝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값이 없는 빈 공간을 가리키게 됩니다. 그 이유는 front가 자료가 있는 끝을 가리킬 경우 큐가 비어 있음을 나타내려면 front와 rear가 같다라는 공식이 성립해야 하는데 이렇게 하면 자료가 하나 남아있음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front를 자료가 없는 곳을 가리키게 하려면 front와 rear가 같다라는 상태가 비어있는 상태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원형 큐에서 자료가 하나도 없음을 나타내는 것은 front와 rear가 같다라는 경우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front와 rear가 같은 곳을 가리키면 그게 비어있는 상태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꽉 차있는 포화 상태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 다음 원형 큐에서 enqueue라는 연산을 하게 됩니다. Enqueue는 자료를 집어넣는 연산을 나타냅니다. 우선 enqueue는 rear 포인터를 원래 3에 있던 rear에서 4로 한 칸 옮긴 다음 여기에 e라는 요소를 집어넣습니다. Enqueue를 한 이때 배열의 용량이 6칸이므로 한 칸 5자리에서, 만약 5자리에서 rear가 한 번 더 enqueue를 해서 이동하게 된다면 이때는 배열이 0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거를 예방하기 위하여 저희는 원형 큐에서 modular 연산을 사용할 것입니다. Modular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 최대값인 배열의 인덱스 최대값인 아 배열의 최대값인 6 여기서 modular를 사용하여 자신이 가고 싶은 곳에 만약 4를 입력하게 된다면 이것은 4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 dequeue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Dequeue는 front를 옮기게 되는데요.
Front를 이용하여 dequeue는 먼저 front를 앞에 있는 배열 인덱스인 1로 이동한 다음 여기 있는 요소를 지우면 됩니다. 또한 이때도 배열의 인덱스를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modular를 사용해야 합니다.